야, 일어나. 거기서 자지 말라고. 침대 가서 자. 그... 뭐냐... 귓박이 해줄 거니까 편하게 자. 헉, 언니가 귓박이요? 언니... 그만 잘하셨는데. 말하고 보고나 있어. 언니, 같이 해볼까? 비밀번호도 안 바꿨네? <laughs> 역시, 우리 오빠. 덜렁인 거는 여전하다니까. 뭐야, 신발장부터 입꼬리잖아. 현관문도 제대로 안 닫았어. 진짜 살림 못 한다니까. 어머, 자고 계신가 봐요. 라면이 다섯 개나? 와 진짜 대책 없네 밥은 안 먹고 이런 것만 먹었냐? 얼굴도 좀 많이 피곤해 보이세요 눈 밑도 캥하고 잠도 제대로 못 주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엄마가 보러 오라고 그런 거겠지 혼자 두면 꼭이 모양이니까 이 인간, 그러면 언니, 저는 침대 정리할 거니까, 저기 있는 컵좀 치워 주실래요? 이대로 자게 될순 없지. 그쵸. 이렇게 자면 몸 아프니까요. 음, 깨워드릴까요? 그래, 깨워서라도 침대에 눕혀야지. 그리고 뭐 열심히 한거 같던데. 진짜 너가 말했던 기파기라도 해줘야겠다. 언니가 기파기요? 와, 드디어, 오빠한테 찐찐거리는 거 깨기로 한 거예요? 말 많네. 오빠나 깨운다. 야, 일어나. 거기서 자지 말라고. 침대 가서 자. 오빠, 일어나셔야 돼요. 그렇게 침대에서 안 자고 컴퓨터 앞에서만 자면 허리 진짜 다 상해요. 근데 루루가 끌고 침대까지 보내주고 싶은데 오빠는 루루한테 너무 무거우니까 살짝만 움직여줄 수 있어요? 편하게 주무셔야죠. 잘 때만큼이라도. 그래서 저희가 귓기이 해드리려고 하는데. 어때요? 누루가 언니랑 열심히 준비했다고요 그, 뭐냐. 귓박이 해줄 거니까 편하게 자. 그래서, 일단, 오른쪽 귀부터 해드릴게요. 자... 처음에 봐서 그렇거든. 이상하게 보지 말라고. 언니, 괜찮아요? 손이 계속 떨리는 것 같은데. 그럴 줄 알고. 제가 먼저 보여드릴 테니까 그거 따라하시면 될것 같아요. 우리 오빠는 귀가 예민하시니까 아주 조심히 부드럽게 이렇게 파줘야 돼요. 이어 전 전혀. 음 그냥 오빠를 사랑한다는 마음으로 좋아하는 마음 가득 담아서 천천히, 천천히, 아주 천천히 사각 사각하는 거죠. 조용해. 그런 말 진짜 듣기 민망하니까. 음 알겠어요. 언니도 참 부끄러워하신다니까. 그럼 지금부터 오른쪽부터 본격적으로 루루가 봐드릴게요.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았어요. 별걸 다 한다. 우리가 진짜 조용히 해요. 오빠, 잠 깨잖아요. 기가 따뜻해요. 많이 피곤하셨나 봐요. 저 사실 오빠가... 혼자 이렇게 버티고 있는 거 보고만 있을 수는 없었어요. 엄마도 걱정 많았고 저희도 얼마나 걱정했는데요. 그러니까 왔지. 뭐 우리밖에 없잖아. <laughs> 이 인간. 가족이라도 없었으면 진짜 고장났을걸? 이제 반대쪽 길에. 길을... 언니, 부탁드려요. 내가 이걸 왜 하겠다고 했지? 야, 아프면 말해. 아프게 할 생각은 없으니. 뭐 나도 너 걱정했다고 표현 같은 건 못해도 그 정도는 알아줘야 하는 거 아니냐? 아 언니 그만 말하고 보고나 있어. 조용히라는 거죠? 시끄럽다 진짜로. 그 소리도 완전히 바뀌었네요. 지금 이제 완전히 편해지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잘 자는 거지, 인간도. 언니 숨소리랑 완전 똑같아졌네요? 가까이 붙어있으니까 숨소리 비슷해지는 건 당연하지 언니 같이 해볼까요? <laughs> 타이밍 맞추기 어렵잖아 어차피 오른쪽은 네가 더 잘하니까 그래도 오빠가 같이 하면 더 편하지 않을까요? <laughs> 오빠가 우리랑 같이 숨쉴수 있게. 어때요? <laughs> 해보자. 들려요? 아, 잠깐... 너랑 나랑 각자가 맞을 리가 없는데, 그래도 신기하긴 하네. 마슴 소리. 남동같한테친구 있네요. 그래, 이제 좀 변해진 거겠지. 아, 힘들 땐말안 해주세요. 들었냐? 아, 우린 계속 해야지. 네. 끝까지 같이 하자고요. 완전히 잠든 거네. 그 까지 안군건 다행이고. 근데 생각보다 많이 힘드네요 청소도 해주고 귀도 두쪽 다 파니까 진짜 피곤하긴하다. 처음엔 그냥 진짜 들렸다만 가려고 했는데 말이야. 그래도 잘 왔죠. 오빠도 우리도 잘 자면 그거로 됐죠 뭐. 내일 아침에 이 자식 깨어있으면 우리 기판 거 기억 못난척 할걸? 그러면 뭐또 와서 이렇게 해드리면 되죠. 몇 번이든.